내전근 테스트입니다. 내전근은 이제 치골 결합부에서 뭐 길게는 여기 이제 경골부까지 내려오기도 합니다. 밖근은 대부분은 이제 무릎 위쪽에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무릎 위쪽에 내전근을 테스트할 때 제일 일반적인 거는 이렇게 접어서 요 사이에다 주먹을 놓고 다리를 모아보세요 합니다. 너무 세게 하면 또 주먹이 깨질지 모르니까 이거 적당하게 잘 봐서, 자, 다리를 모아보세요 그랬을 때 사타구니 안쪽에 통증이 있느냐 이걸 봐야 됩니다. 근력이 강하고 약하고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약하던 강하던 그거는 그냥 근력의 차이인 거예요. 중요한 것은 사타구니 안쪽에 통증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무릎 위까지만 스트레칭, 그 장력을 테스트하는 거고, 무릎 밑에까지 만약에 밖근을 포함한다 그러면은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다리를 모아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하퇴 있는데도 내전을 같이 테스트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 과정에서 통증이 있느냐 이런 겁니다. 통증이 없으면은 음성이고 통증이 있으면은 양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양반다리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접어요. 그래서 필수점으로 힘들게 왜 나보러 해요, 당신이 해야지 라고 하면은 그냥 내가 해주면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그래서 사타구니에 통증이 생기는가. 이것도 이렇게 각을 갖다 좀 멀리 하게 되면은 이 근육이 또 스트레칭 되는 위치가 좀 달라져요. 남자들은 이렇게 그 양반다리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스트레칭이 잘 안 돼요. 이렇게 뻣뻣해야 뭐 스트레칭하면 맛이 나는데, 그래도 중요한 것은 사타구니 안쪽에서 통증이 나타나느냐, 그 다음에 허벅다리 내측으로 근막통이 나타나느냐, 요걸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다리를 갖다가 내회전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옆으로 한 다음에 내려보세요. 역시 마찬가지로 사타구니 안쪽에 통증이 있고 내전근의 통증이 나타나는 걸 봅니다. 유연해요. 저는 유연치 않아요. 그거는 건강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픈가 안 아픈가만 따집니다. 요가하는 사람은 뭐 유연해서 오래 사나? 시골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유연치 않아서 오래 못 사나? 그건 아니고 그건 유연성의 차이인 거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그 기준이 안 됩니다. 옆으로 누워보세요. 저쪽 보고. 자, 밑에 다리를 갖다가 접고 위에 다리는 일자로 놓은 다음에, 자, 밑에 다리 들어보세요. 그렇지. 자, 근력이 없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통증이 있는가를 봅니다. 자, 이번에는 밑에를 피고 위를 접습니다. 자, 밑에 다리 들어보세요. 그렇지. 자, 이것도 내전근 테스트가 돼요. 예. 자, 이번에는 앉아보세요.
자, 앉아서, 예, 그렇지. 이렇게 놓고, 자, 손으로 양쪽 다리를 벌리고 저항해 보세요. 그렇지. 예. 자, 이렇게 손으로 하는 거와 전완으로 하는 게 다릅니다. 자, 눌러보세요. 전완으로 하면 좀 더 근위부, 예, 손으로 하면은 원위부 쪽으로, 예, 근력 테스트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것도 자기가 셀프로 해보는 거예요. 그냥 내 사타구니에 문제가 있나. 자, 비뇨생식기 증후군이 있는데 이게 비뇨생식기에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내전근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저항을 해야지. 여기는 들어 올리고 저항을 해서, 예, 사타구니 안쪽에 나타나는 통증을 평가하면 되겠습니다.